어제 저녁에 그렇게 눈이 오더니 또 오늘은 날씨가 죽여주는구만 와.. 뻐근한거 보소 모닝커피 이걸밖엔 위험해 비 주는 것만 날씨가 해가 뜨니까 어, 기분은 좋네요. 예. 오수탱크에 고드름, 고드름 생겼다. 어선 일이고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저기 제가 단열재를 많이 씌워두긴 했는데 좋다. 여기 걷기 한 잔. 아침에 이 사람 없는 공원한 바퀴 건일기. 워킹을 좀 하고 저기 철봉공원 가서 이게 이제 아침 몸풀기. 야씨 얼었다. 이 진검다리 그냥 유격장 수준인데? 여러분 제가 러시아 와가지고 진짜 제일 맘에 드는 게이 철봉, 이 철봉 공원이 When you put your hand in my jacket I'm thinking so irrational You flew me international now We c o u spend hours reading the signals But that's so unoriginal What if we took this back to my house Under all these lights I gotta take a minute, take a minute, take a minute to calm down But I feel like <med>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Do you think that it would turn you on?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Would you just run off and tell someone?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 <acoust Calendar> I don't wanna feel like a way I just oh, 상쾌한 아침입니다, 여러분. 이제 <laughs> 바이칼 호수로 캠핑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그 가기 전에 제가 그 DNS 샵에다가 주문해둔 그 제품이 있어요. 그거를 픽업하고 가는 길 도로가 그렇게 그다지 좋진 않네요. 바이칼 호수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보일 것 같은데, 여러분 너무 이쁜 곳을 발견해서. 길이 너무 이뻐서 들어왔는데 의 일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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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스리스의 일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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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Oh oh yeah. Come on. 와, 정말 정말 이런 생선이나 좀

거시바, 거시한 마리당 한3 0한 3,500원. 예. 여기도 근데 구경을 한번 하긴 해야 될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좀 너무 관광스트긴 한데. 네. 그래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구경하고 아, 관광상품. I You're a different kind of beautiful. Bring my hand to your hair in the morning. It's unusual. The way your skin glows on the pillow. I can't get enough of you. Every day's a honeymoon. Let me show you. I'll pull you closer. 현재 온도가 영하 1도인데 밤에, 밤에 영하 6도. 나다 레북 꺼려. 나하오아 까레이 까 가리 가리야. 까레야, 오 바이칼스키 나나데비. 아, 나 나. 카바이칼카야 고프카 냠 쿠스쿠. 냠냠 쿠스쿠. 이제 생선 좀지나가니까 저런 거 있고. 이런 데서 사면 싸겠다. 저 안에보다는. 아, 아, 여기도 문닫은 데가 많네. 코로나 타격인가? 아, 가리. 가리야. 리야 안녕하세요. 드트로스비테? 고파실라 보고 왕그르 먹을까? 술집 누가 술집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배고 배좀 고프고 커피보다는 이럴 줄 알았으면 생선을 그냥 여기서 사 먹을 걸 아까 거기서 사지 마요. 가자. 이 스프 보르시. 이스. 다 아딘 보르시. 배고파 배고파. 쿠시 쿠시. 아하. 아딘 보스. 음. 음 맛있어 음 맛은 나빼드 추워서 그런가? 다 맛있는데 여러분 밥도 잘 먹었고 130 1 3 0을 2,000원 먹들어 하겠습니다 주주 있냐? 다다다 주주 나뜨가 아메리카노. 나. 어. 수고 씨바. 다시봐. 너무 이쁘잖아. 해가 떴습니다 갑자기. 너무 이쁘잖아. 아? 구름이 걷히고 있어. 아까 눈이 또 그렇게 내리더니 또 해가 이렇게 떴습니다. 어, 너무 좋다. 또 우즈베키스탄 형들 저 이제 유튜브에 캠핑카 만드는 좀또 따봉, 땅따봉 오시게 날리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 참 사람 좋고 지금 오히려 외국인 여행객 한국인이 없어서 그런지 다들 좀 한국인 신기해하면서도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하, 바이칼 좋았다. Like Lake Baikal. 저는 이제 진짜 잘 곳을 찾으러 가볼게요. 저 해가 좀 높이 떠 있는 것 같지만 이미 4시가 넘었기 때문에 잘 곳을 찾아서 캠핑을 해야겠습니다. 보일러 에어를 한번 또 빼줘야 될것 같아서 이제 좀 빨리 가야 돼요. 맨날 집이 문제가 많아. 어쩔 수 없죠, 뭐. 집을 끌고 다닌다는 게. 과연 이 안쪽 마을에는. 캠핑을 할 만한 장소가 있는가 <목소리> 아하 다른 도안하어서도안하면 아이, 아이, 여이도안하서 오늘 캠핑서 오늘 하면을것같하면될것 같습니다. thank you

<laughs> 살았다. 씨. 야 여기 녹고 있는 것 봐. 이 부분만 열기 나와가지고. 우와. 아 추워. <웃음> <웃음> 어제 그 대형마트 갔는데 비비고 만두가 있길래 만두 수제비를 만들어 먹, 먹기 위해서 문제는 배가 안 고파서 이제 차 먼저 한잔 마시고 그다음에 만두 수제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차 세트가 있어요. 이거를. 작년 겨울에 좀 많이 마시다가, 중국 있을 때, 차 마시는 문화? 그거에 이제 잠깐 좀 빠져가지고, 이게 이제, 이런 중국식 차잔에다가, 이렇게 이제 한 잔씩, 또 대형마트 가니까, 다양한 또차 종류가 있었는데, 화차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잘 뜯어야겠지? 러시아 사람들이 날씨 때문인지, 차를 엄청 많이 마셔요. 얘네들 이제 식당 가면 항상 이제, 메뉴 주문하고 마지막에 뭐 짜이 마실래, 뭐, 뭐 마실래, 이거 물어보는 게. 그렇고, 하면 되는데. 만한 10잔 정도 마셔야 될것 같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배터리가 많이 충전 안된 관계로 가스 버너에다가 불. 이렇게 물이 끓었습니다. 이제. 그럼... 좋습니다 여러분 차 트레이가 있으면 이제 이런 잔에다가 이제 뜨거운 물을 붓고 그 뜨거운 물로 이제 이 도자기 주전자를 이제 겉에 겉에 안에 잘 이렇게 헹궈줍니다 헹궈준 다음에 이제 원래 이걸 놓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다 서러시아산 화차를 마시고 있으니까 <laughs> 아, 정말 뭐 좋네요. 그것도 바이칼 호수. 한국은 아직 이제 한창 가을인데 두 달만 있어도 이제 추워지겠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차를 한번 즐겨보세요. 이게 근데 또 이제 친구 한명 있어서 이제 앞에 한잔 따라주고 따라 마시고 그럼 좋은데 저는 이제 구독자님들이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한잔한잔 한잔 드세요. 한잔 드시고. 안될것 여러분 이거 너무 많이 넣었어요. 짜다. 쓰다 써. 수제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제비에는 이 친구 이 친구 중요합니다. 얘가 이제 그 수제비를 대신할 친구고 그리고 왕교자 그리고. 계란은 그냥 이제 풀지는 않고, 제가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한두 개만, 두개 정도만 넣으려고. 그리고 이제 간장. 딴거 필요 없고, 비밀의 가루들이 많습니다. 감자탕용 분말 스프, 어묵우동 분말, 삼계탕 분말 스프도 있고, 이걸 한 12가지를 사왔어요. 떡만두국 분말 스프 있죠? 가루로 해결하기. 제 12가지 가루가 있기 때문에 12가지 요리를 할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제가 뭐, 긴 시간 여행하면서 12가지 요리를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지금 다 새건데 날씨가 적당하면 돈 많이 해서 뭐 내일도 먹고 하면 좋은데 안 적당하기 때문에 이거 먹고 뒀다가 내일 먹으려고 두면은 얼어버립니다. 저는 이렇게 스크류 돼 있는 애보다는 얘가 거의 좀 식감 이런 게 제일 괜찮더라고요. 다시물하고 하면 좋은데 저는 저는 간장을 먼저 넣습니다. 수제비 분말 스프를 찾았습니다. 수제비 분말 스프 아, 이게 마침 있더라고요. 요번에 이제 한국에서 오랜만에 여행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세상이 정말 좀 넣자마자 색깔이 변해버리는데, 넣어야겠지만 이미 뭔가 맛이 납니다. 여러분, 얘를 한 절반 정도 아, 손, 손으로 할게요. 여러분, 저 혼자 먹는 거를. 요번에 보니까 이 비비고가 미국의 그 레이커스, 레이커스 농구팀에다가, 유니폼에 들어갔던데 미쳐가지고 미국에서 그렇게 잘 나간답니다 비비고 자 이렇게 해서 좀더 넣자 맛있겠다 여러분 그리고 또 이제 캠핑인데 술 한잔 해야죠 3일 전에 마시다 남은 그 벨루가 요번에는 제가 크랜베리 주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때 두 잔밖에 못 먹었는데 근데 두잔 먹고 딱 기분 좋았어요 그때 맥주도 마셨어서 우선 크랜베리 전에 딸기 주스 남은 거다 마시고 건배! 살드 좋다 파스타 만두국 같은 느낌인데 수제비 가루를 넣으면 수제비입니다 자 이제 팔팔 끓을 때 이제 계란 두개탁 넣어주면 아 지졌다 어우 맛있어 맛있어 오예 yeah. 좋구만 행복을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어 행복은 바이칼에 있다 <목소리> 여러분 완성되었습니다 겁나 맛있겠지 계란이랑 만두 노른자 덜 익은 거 보소 지었다 <목소리> 저번에 샀더니 진저 생장. 음, 맛있어요 이제. 3분 지나면 더 맛있겠다. 참기름 한 방울이랑 김가루 딱 얹이고 하면 최고죠. 그런까지 어디 있습니까? 결국에 제가 만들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지금 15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온도. 지금 바닥이 따뜻하고 제가 무시동히터는 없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충분한 것 같아요. 근데 무시동히터 달려고요. 물탱크에 있는 그거 동파 방지 때문에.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 술도 너무 맛있었고. 배좀 부릅니다. 배가 불러서 그런지 술이 맛있네요. 한잔 일단 더 마시고 어, 설거지는 내일 하려고요. 네. 그러니까 잠시 후에 겠습니까 내일 설거지 해도 돼요. 아, 이게 크랜베리가 아니라 성룡가보다 적당히 지금 이제 여기 이 지역 현재 온도 영하 3도입니다. 근데 이거 차 안에 지금 13도, 14도 찍히니까 어마어마하죠. 거의! 보니까 지금 반달이거든요. 반달이고 조금 이제 흐리고 클라우디 하니까 이제 별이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10시, 10시 반, 11시 이쯤에 이제 나가서 별을 한번 보면 별이 잘떠 있으면 사진을 좀 찍고 아니면 그냥 이제 눈으로만 담는 걸로 근데 오늘 좀 구름이 많긴 해요. 근데 그래도 여기는 바이칼이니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일구축구부터 모스크바까지 구간은 상당히 이제 도로가 잘돼 있다고 알고 있어요. 지나왔던 5,000km보다는 앞으로 남은 5,000km를 좀더 빨리 갈수 있지 않을까. 오는 데는 3주가 걸렸으니까, 가는 데는 뭐, 한 2주 정도 예상. 우선, 모스크바 가면은, 제가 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여러분은 혼술할 때, 드, 보통 뭐, 뭐 하시나요? 뭐, TV나 뭐, 넷플릭스 보시나요? 언젠가, 마주칠 거란 생각은 했어. 어씨 안보여 실내온도 영하 1도 자 이제 압률이 녹았으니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수는 못했지만 지금 빨리 출발해야 돼요 그이레축구에서 그 만나기로 했던 형이랑 11시 정도에 만나기로 해서 와 핸들 핸들 얼었어 뻑뻑한거 봐 늙었나봐 kind of 진짜 The way your skin glows on the pillow, I can't get enough of you. Every day's a honeymoon. Let me show you. I pull you close.